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유니콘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베이를 추천해드린 갓베이들인데요. 제가 지금 집에 있는 갓베이들이 지금 이것들이거든요. 이게 전부예요. 제가 추천해드릴 갓베이 top3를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추천한 것은 세 번째, 제일 추천드리는 것은 이 뭐냐, 크라이스 사탄. 이 사탄은 이 롤러가 있기 때문에 정말 방어력이 좋고, 그리고 이 드라이버에도 바퀴가 달려서 롤러 디펜스가 됐기 때문에 최고의 방어력을 가졌죠. 그리고 엄청 엄청 방어력이 좋고 엄청 쓰기 잘 못 돌리는 사람도 좀 세게만 돌린다면 엄청 세게 엄청 좋은 베이가 되고요. Top 5로 알려드릴게요. 다섯 번째로 좋은 게 이거고요. 네 번째로 좋은 게 이 드림 파프니엘입니다. 이 파프닐은 손으로 돌리면 정말 강력하기 때문에, 그리고 이 드라이버가 여기가 뭐라고 해야 되지? 눌립니다. 갖고 이렇게 튕겨갖고 손으로 돌려도 좋은 것 같고, 여기 고무축이 달려있어서 손으로 돌려도 약하지만 점점 공격을 받아들여 여기 구멍축이 다 점점 세게 변하는 거고, 얘가 그래서 top 4고요. Top 3는 이 바로 이 뭐냐, 토네이도 와이반입니다. 이 와이반은 엄청 강력합니다. 그래갖고 쓰긴 정말 좋고요. 그래서 그리고 레이어가 돌아가고 드라이버가 이렇게 되고요. 그래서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요. 이제 top 2는 이 바로 킬러 데스사이저입니다. 이 킬러 데스사이저는 정말 화려하고 멋있게 돼 있는데요. 이 드라이버는 제 기시고요. 원래 고무로 돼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좀 똥이어서 이걸로 바꿔 껴줬고요. 모티브가 사신으로 돼 있는 것 같은데 기본 데스사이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기본 데스사이저는 별로 별로 멋있지가 않잖아요. 킬러 데스사이저가 되고 나서 정말 간지나게 변했습니다. 그리고 그 레이어가 이 부분이 이렇게 돼요. 공격할 때 엄청 좋고요. 네, 마지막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베이는 바로 제 생각이에요. 바로 알터크로노스입니다. 이 알터크로노스는 이 드라이버를 이용해 스태미너, 공격, 그리고 레이어를 통해 또 바꿔서 공격, 바꿔서 방어, 그렇게 되는데 카운터 방어력도 되고 방어 공격형, 그래서 정말 좋고요. 근데 이 알터크로노스는 이 프레임이 많이 망가지면 별로 똥인 것 같아요. 프레임 때문에 센 것 같은데, 그리고 이게 좀 동그래서 스태미너 모드 할 땐 정말 방어력이 좋고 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녀석이 1위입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지만 짧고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. 네, 추천과 좋아요도 필수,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